오늘은 고대 수메르 신화와 외계인 미스터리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겠습니다. 특히 아눈나키, 대홍수, 그리고 에덴 동산에 얽힌 이야기를 중심으로 현대의 외계인 이론과 연결된 내용을 설명할 텐데요. 평소에 접하기 어려웠던 흥미로운 정보들로 가득 찬 주제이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먼저 수메르 문명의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메르 문명은 기원전 사천오백 년경 메소포타미아 지역, 즉 오늘날의 이라크 남부 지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곳은 두 강 사이의 땅이라는 뜻으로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사이에 위치해 있었죠. 이 두 강이 범람하면서 비옥한 토지를 만들어내어 수메르 문명은 농업을 기반으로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수메르인들은 세계 최초로 도시를 건설했고 그중 가장 유명한 도시 국가로는 우르, 라가시, 우르크 등이 있습니다. 이 도시들은 독립적으로 운영되었지만 공통의 문화와 신앙을 공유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수메르인들이 쐐기 문자를 발명했다는 것입니다. 쐐기 문자는 진흙판에 새겨져 오늘날까지도 많은 정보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문자 덕분에 우리는 수메르 신화와 그들의 세계관에 대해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눈나키의 정체는 신일까? 외계인일까? 수메르 신화의 중심에는 아눈나키라는 신적 존재들이 있습니다. 아눈나키는 수메르 신화에서 가장 중요한 신들로 그들의 이름은 하늘에서 내려온 자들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하늘에서 내려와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인류에게 문명과 지식을 전수한 존재로 묘사됩니다. 아눈나키는 신들의 총회에서 지구를 통치하는 임무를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이들은 엔릴, 엔키, 이난나와 같은 개별적인 신들로 나뉘어 각각 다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엔릴은 하늘의 신이자 바람의 신으로 신들의 총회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엔키는 물과 지혜의 신으로 인간에게 지식을 전수한 중요한 신이었습니다. 이난나는 사랑과 전쟁의 여신으로 그만의 신화적 이야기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신들이 단순한 신화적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고대의 사람들은 실제로 존재했던 외계인들을 신으로 숭배한 것일까요? 일부 연구자들은 후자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특히 제카리아 시친과 같은 학자들은 아눈나키를 외계 문명에서 온 존재로 해석하는데요. 시친은 아눈나키가 니비루라는 행성에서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니비루는 태양계를 주기적으로 도는 가상의 행성으로 시친의 이론에 따르면 아눈나키는 니비루에서 지구로 와서 인류를 창조하거나 유전적으로 개조했다고 합니다. 인간 창조와 아눈나키의 역할. 수메르 신화에는 인간 창조에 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수메르의 창조 신화인 에누마 엘리시에 따르면 인간은 아눈나키의 명령에 따라 흙과 신의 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엔키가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인간을 노동자로 만들어 아눈나키의 고된 일을 덜어주고자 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인간이 단순한 창조물이 아니라 신들의 목적을 위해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인간은 신들의 노동을 대신하는 존재로 창조되었고, 이는 성경의 창세기와도 놀라운 유사성을 보입니다. 성경에서는 아담이 흙에서 창조되었다고 하는데 수메르 신화에서도 인간이 흙에서 만들어졌다고 나옵니다. 이 두 이야기는 문화적 교류나 공통된 기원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수메르 신화에서 대홍수 이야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길가메시 서사시에 따르면 신들이 인간의 죄악에 분노하여 대홍수를 일으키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우트나피시팀이라는 인물이 신들의 경고를 받고 거대한 방주를 만들어 가족과 동물들을 태워 대홍수를 피하게 됩니다. 방주가 떠오른 후 며칠이 지나자 물이 가라앉았고 우트나피시팀은 살아남은 자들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개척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성경의 노아의 방주 이야기와 매우 유사합니다. 두 이야기는 모두 인류의 죄악에 대한 신의 벌로 대홍수가 일어났다는 점, 그리고 한 사람이 신의 경고를 받아 방주를 만들어 살아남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홍수는 실제로 일어난 사건일까요? 아니면 단순히 문화적 전승의 일환일까요? 고고학자들은 실제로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대규모 홍수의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대홍수 이야기가 단순한 신화가 아닌 실제 했던 자연재해를 바탕으로 한 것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또한 이 대홍수 이야기는 수메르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고대 문명에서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이는 전 지구적인 홍수가 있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가설을 뒷받침합니다. 에덴 동산과 수메르의 에리두 전설. 이제 에덴 동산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에덴 동산은 성경에서 인간이 처음으로 창조된 낙원으로 묘사됩니다. 이곳에서 아담과 이브는 풍요로운 삶을 누리며 신과 함께 살았으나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죠. 흥미롭게도 수메르 신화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메르 신화의 에리두 전설에서 에리두는 최초의 도시이자 신들의 거주지로 묘사됩니다. 인간들은 이곳에서 신들의 보호를 받으며 살았지만 결국 신들을 거역하게 되어 추방되고 말았습니다. 에리두는 수메르 신화에서 낙원의 상징으로 이는 에덴동산 이야기와 매우 유사합니다. 이처럼 에덴동산과 에리두 전설 사이의 유사성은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이 수메르 신화에서 차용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특히 낙원의 개념과 인간의 추방이라는 주제는 두 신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종교적 전통이 이후 유대교, 기독교에 영향을 미쳤다는 학설을 뒷받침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수메르 신화와 그 이야기들이 현대의 외계인 이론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눈나키가 외계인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사람들은 수메르 신화가 단순한 신화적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을 기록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제카리아 시친은 자신의 저서에서 아눈나키가 지구에 내려와 인류를 창조했으며 그들이 우리의 유전자를 개조해 지금의 인류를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친의 이론은 과학계에서 큰 비판을 받았지만 많은 대중에게 매력적인 가설로 남아있습니다. 유에프오 연구자들은 아눈나키와 같은 고대 신들이 사실은 외계인이었으며 그들이 지구에 남긴 흔적이 바로 수메르 문명이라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수메르의 유적지에서 발견된 기하학적 무늬나 신들의 묘사가 현대 과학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기술을 나타낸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견해는 고대 문명이 외계인의 도움을 받아 발전했다는 고대 우주비행사 이론과도 연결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론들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으며 학계에서는 매우 논란이 많은 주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메르 신화가 오늘날에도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는 이유는 그 이야기들이 여전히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수메르 신화와 외계인 미스터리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보았습니다. 아눈나키, 대홍수, 에덴 동산의 이야기가 현대의 외계인 이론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이 고대 문명의 이야기가 과연 단순한 신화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